자, 안녕하세요. 지금부터는 선생님과 한컴 오피스에서 도형 넣기 시간을 오늘은 같이 갈 거예요. 먼저 마우스를 한컴 오피스 아이콘 위에 올려놓고 더블 클릭을 해주세요. 네, 그러면 지금과 같은 화면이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이곳에서 이제 오늘 할 우리가 활동은 입력 찾고 입력의 화살표 정확히 눌러서 그림을 누르고 그림 밑에 있는 그리기 마당을 찾아가는 거예요. 이, 네, 이 그리기 마당에서 눌러준 다음에 어, 여러 가지 위에 어, 마우스 위치에 보이는 그리기 조각, 클립 아트, 뭐 그리, 이런 것들이 보일 텐데 오늘은 먼저 블록 화살표 찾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꾸러미, 선택할 꾸러미에서 블록 화살표를 찾은 다음에 자, 여기 목록에 보면 여러 가지 그림들이 있어요. 이곳에서 먼저 내가 원하는 걸 그림을 이제 우리가 이거를 찾아보자 라고 정해서 누른 다음에 넣기를 누르면 어, 종이 위에 우리 마우스 모양이 십자가 모양이 바뀌었을 거예요. 이 십자가 모양으로 쭉 두 번째 손가락 밑에 있는 누른 채로, 누른 채로 원하는 크기를 정한 다음에 놔주세요. 그러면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화살표, 커다란 화살표 그림이 하나 그려졌을 거예요. 자, 이 그림이 이제 나는 작은 화살표를 하나를 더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다시 따라하면 됩니다. 자, 이 지금 옆으로 그리고 우리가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어, 네모, 네모 활성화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거를 해제를 눌러주세요. 그냥 그 마우스를 흰색 종이에 누르면 그 전부 다 다 사라졌어요. 사라졌죠? 네, 그리고 그 다음 작업을 다시 하겠습니다. 입력, 그림, 그리기 마당. 네, 그러면 다시 또 이 커다란 상자가 보이죠? 상자 안에 방금 전에 찾았던 화살표들이 여러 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내 아무거나 내가 원하는 걸 하나 찾고 넣기를 누른 다음에 마우스 모양이 바뀐 게 보여요. 이게 중요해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손가락 밑에 있는 버튼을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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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당겨서 놔주세요. 어, 그런데 화살표 모양이 조금은 좀 커요. 줄이고 싶어요. 그러면 맨 위에 있는 네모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그 그림들이 보이죠? 이곳을 뚝 눌러서 크기를 아래로 내리면 마우스를 또 밑으로 잡아당기면 크기가 작아졌어요. 이번에는 옆으로 옮겨서 마우스를 옆으로 옆으로 줄여주면 또 작은 화살표가 됐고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뭐 방향, 길 가는 방향을 알려주는 화살표 그림이 필요할 때는 이렇게 해서 프린트로 뽑아 사용하면 됩니다. 네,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 저 한 번 더 다른 그림 찾아보고 싶어요. 네, 같이 따라갑시다. 다시 한번 입력입니다. 입력 옆에 화살표, 화살표를 꾹 눌러주고, 자, 맨 하나, 두 번째에 있는 그림을 누른 다음에 그 옆으로 가서 두 번째 또 있는 그리기 마당. 우리가 지금 제일 중요한 단어는 그리기 마당이에요. 그리기 마당을 눌러주고 이번에는 무엇을 찾아보냐면 폭발하는 그림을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 자, 폭발하는 그림은 별 밑 현수막이라고 써있는 꾸러미 안에 있어요. 네, 찾았어요. 네, 옆에 보니까 폭발 일 있어요. 폭발 일, 폭발 이도 있고요. 친구들 원하는 대로 눌러주면 돼요. 폭발 이 누르고 꼭 넣기를 눌러야 돼요. 이번에도 역시 마우스 모양이 십자가 모양으로 바뀌었고, 자, 두 번째 마우스를 옆으로 끌어서 놔주면 폭발하는 그림이 보여질 거예요. 네, 잘했습니다. 자, 원하는 그림 찾았어요. 그러면 마우스를 흰색 종이에 올려놓고 눌러주세요. 어, 네. 그러면 이 하얀색 종이 위에 폭발 그림까지 우리가 그렸어요. 자, 다시 한번 여기 공간에 남은 곳에 또 다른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다른 그림을 불러오겠습니다. 한 번 더 입력 옆에 화살표 보이죠? 눌러주고 임, 그림 누른 다음에 그리기 마당 눌러주면 박스가 보이고, 이번에는 뭘 찾아볼까? 어, 구름 모양을 찾아볼게요. 구름 모양은 이 설명선 안에 있어요. 설명선을 먼저 선택을 하고 구름 모양 옆에 보니까 여러 가지 모양들이 보이는데 이곳에 구름 모양을 찾아서 넣기, 그런 다음에 십자가 마우스를 왼쪽으로 쭉 누르면서 누르면서 마우스 키를 누르면서 이동해 줘야 돼요. 누르면서 이동해 주고 놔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그림이 나왔어요. 잘 됐죠? 아유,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한번 다시 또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교통안전표지 통행금지를 찾아볼게요. 다시 한번 입력, 두 번째 그림, 그리기 마당, 교통안전표지. 옳지, 잘 찾아왔어요. 통행금지, 넣기, 쭉. 네, 통행금지 그림까지 잘 띄웠어요. 잘 만들었어요. 자, 요 공간이 또 생겼네. 우리 한번 다시 또 갈게요. 무슨 그림을 찾아볼까? 이번에는 어, 신호등을 한번 찾아볼게요. 교통 신호등. 자, 다시 한번 입력, 그림. 자, 여기 그림 누르면 안 돼요. 그리기 마당. 선생님 강조합니다. 그리기 마당. 자, 옆에 우리 선택할 꾸러미에서 신호등이라는 글자가 여기 보일 거예요. 보이죠? 네. 신호등을 누르면 그림들이 바뀌었어요. 오, 여기서 내가 하고 싶은 신호등 색깔이 빨강색, 노랑색, 초록색 다 있네요. 이 그림을 한번 넣기를 꼭 눌러서 종이에 왔더니 마우스가 십자가예요. 자, 이 십자가는 그림이 안에 숨겨져 있다는 뜻이니까 두 번째 버튼을, 마우스의 두 번째 버튼을 누르면서 옆으로 옆으로. 네. 오, 신호등 그림이 생겼죠? 잘했어요. 자, 또 하고 싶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 선생님, 종이가 여기 잘라졌는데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고 그대로 계속하면 됩니다. 입력 다시 한번 이제 다 찾아갈 수 있어요. 그림, 그리기 마당. 네, 이번에는 뭘 찾아볼까요? 네, 전통 음식을 한번 가볼게요. 여기에 전통 음식. 네, 찾았습니다. 어, 옆에 많은 음식들 그림들이 있어요. 선생님이 좋아하는 비빔밥, 넣기. 자, 그림을 그대로 올리려고 했는데 어, 그림이 잘렸어요. 왜 안 내려가죠? 더 한번 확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림이 위로 겹쳐지네요. 네. 자, 이렇게 오늘은 선생님과 그림 그리기 마당에서 여러 가지 그림을 불러오는 그런 활동을 한번 해봤습니다. 쉽죠? 네, 수고했습니다.